이 선의 중심은 어디일까요? 대부분에게 중심은 실제 중심보다 왼쪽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착시를 느낄 때면 내 눈에 대한 의심이 들지만 정작 과학의 미스테리는 착시를 느끼지 않는 이들이죠. 일단 착시를 먼저 알아볼게요. 뮬러 라이어 착시의 유명한 형태는 선 두 개의 양 끝에 반대 방향의 화살표가 있는 것으로 한쪽 선이 더 먼 것으로 보여서 다른 선이 더 짧아 보이죠. 사실 이 둘은 정확히 같습니다. 이는 삼 차원 공간을 살아가며 안쪽 방향의 화살표는 더 먼 것으로 바깥 방향 화살표는 더 가까이 있어 짧아 보인다고 받아들이는 우리 인식의 영향 때문입니다. 직각으로 가득한 삼 차원 공간에서 성장한 우리의 두뇌가 시각적 단서들을 해석하는 과정에서 이 차원의 그림에 속는 것이죠. 그런데 착시를 못 느끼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여느 사회과학 연구처럼 이 연구의 대상 역시 주로 weird, 즉 서구의 교육 수준이 높고 산업화된 부유한 민주국가 출신이었죠. 따라서 이런 착시가 각진 건물이 없는 환경의 사람들에게도 발생하는지 의문을 갖는 과학자들도 생깁니다. 그들도 이런 착시를 느낄까요? 천구백육십 년대 두 명의 연구자와 이들의 학생 한 명이 전 세계 사람들을 대상으로 착시 효과를 조사합니다. 각각 다른 문화권의 열일곱 개국에서 진행됐으며 다음의 사실을 발견하죠. 뚜렷한 모서리가 많은 공간에서 성장한 사람들은 쉽게 착시를 느꼈지만 남아프리카의 부시먼, 앙골라의 부족민, 칼라하리의 수렵 채집민들은 거의 대부분 두 선을 똑같다고 인식합니다. 연구자들은 우리의 인식이 현실을 그대로 반영한 것이 아니라 특정 문화 속에 성장하며 학습한 두뇌가 해석한 결과라고 결론짓죠. 생애 초반에는 환경의 자극을 매우 쉽게 받아들여서 급속도로 새로운 신경망을 형성하기 때문이죠. 이 시기를 결정적 시기라고 부르는데 바로 이때 가장 중요한 인지 기능이 발달합니다. 예를 들어 시냅스 형성 속도를 생후 십일 개월과 이후 몇 년간을 관찰했을 때 시각 및 청각과 관련된 연결망이 생성되는 속도는 생후 삼, 사 개월쯤, 언어 관련은 팔 개월쯤이 가장 빠릅니다. 의사결정과 같은 고차원의 인지기능은 이 내지 삼 세의 절정을 이루고요. 그러니까 생애 초반 아이들의 경험은 두뇌 형성에 상당한 영향을 주죠. 이로 인해 세상을 전혀 다르게 지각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몇 가지 의문이 남아있어요. 에빙하우스 착시는 어떻게 설명될까요? 체커 그림자 착시에서 달라 보이는 이 두 네모의 회색이 실은 똑같은 색인 건요. 혹시 이런 착시를 느끼지 못하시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weird가 아닌 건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혹은 패트리온에 가입해주세요. 더 많은 정보, 교육자료, 원본 영상은 sprouts schools 닷 컴에서 찾아보세요.